결혼식 전
며느리야, 제발 손님들 다 왔는데 빨리 식장 가자.
아줌마 묻고 싶은 게 있어요. 내가 뭐가 부족해서 결혼 반대했나요?
말을 잇지 못하는데
귓구멍 막혔어요? 대답 좀 해주세요.
여보, 왜 갑자기 옛날 일을 꺼내?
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. 내 모욕적인 일을 확실히 돌려주고 싶어.
그때는 새아가가 우리 아들을 가난하다고 너무 업신여기는 것 같아서 이 늙은이가 바보 같았지.
왜 반대했었는지 확실히 알겠네요.
나이 처먹고 추잡한 선동질을 하셔도 되는 건가요?
다 내 잘못이야. 정말 미안하단다.
가난한 걸 가난하다고 하죠. 돈도 없는 주제에 어딜 저 같은 귀한 신부를 두고 반대하셨는지 오만함이 하늘을 찌르시네요.
어머니가 나를 사랑해서 그런 거야. 여보, 이해 좀 해줘.
미안하면 저 업고 식에 등장하세요.
아이고, 말도 안 되는 소리를.
엄마 연세가 있으신데 그런 걸 시켜? 이제 그만 화 풀어.
아니면 당장 내 눈앞에서 치워. 안 그럼 나 결혼 안 해.
너무 잔혹한 거 아니야? 그래, 안 해.
그때 누군가의 등장.
회장님, 이 신제품이 대박났어요.
태도가 백팔십 도 변하는 신부.
어머, 어머님, 회장님이셨어요? 제가 업어드릴게요. 얼른 식 올리러 가시죠.
부모님이 반대하는 결혼은 안 하는 게 맞네. 네가 아무리 평소에 쓰레기 같은 성격이어도 전부 참았지만 오늘처럼 우리 어머니 능멸하는 건 용서 못해. 이 결혼 파토야. 가자.
신랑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.